네, 서호 저 뒤편 쪽으로 산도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어, 앞에 서호가, 아, 서해 강물이 흐르는, 어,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 서해 위에 지금 관광객을 태운, 아, 유람선들이, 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음.
哦，我们这里不能喂啊，这里是桥上。啊，大金牛，今天你
야, 여기 보니까 물고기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어, 물고기가 굉장히 많고요. 어, 서호 물속 안에 여러 가지 식물들이 많이 자라고 있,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去国王园，他就是。
어, 서호에 오니까, 어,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오니까, 어, 아주 느낌이 좋은, 어, 그런, 어, 그런 상황입니다.
本来眼睛这么小。
예, 한번 가면서, 어, 서호의 포인트 되는 곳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아, 이쪽은 또 서호 안쪽에 들어오니까 공원이 잘 형성되어 있고요. 아, 음식점도 있고 또 찻집도 있고 이렇게 분위기 있게, 예, 이렇게 가게들이, 아, 위치해 있습니다. 서호, 서호에 있는 나무들이, 아, 참 그 하나하나가, 아, 좀 아름답게 보이는, 또, 또 하나하나가 그 좀 가치 있게 보이는 듯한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사람들의 모습들이고요. 서호의 주말을 잘 아, 즐기고 있는 아, 항주 시민들의 모습입니다. 어, 항주 서호는 중국 내에서도 상당한 유명한 관광 명소고요. 아, 국제적으로도 어, 잘 알려진 아, 그런 관광의 에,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중국 전역과 전 세계적으로 많이 와서 어, 서호를 관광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고요. 어, 중국의 음식 어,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중국의 음식이 너무 다양해서 어, 어떻게 어, 중국의 음식을 평가한다는 자체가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너무나 시원하네요. 어, 여기 안에 커피숍도 있고요. 예. 아, 서호 둘레를 제가 사이즈를 보니까 너무나 그 광범위해서 일부분밖에 돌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어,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그런 장소를 제가 어, 나름대로 지금 같이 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중국의 그 건축 양식들이 우리가 좀 편안하게 만들고 또 분위기 있고 또 어떠한 좀 그 클래식한 그런 분위기가 정감을 나게 하고요. 어, 사람들에게 좀 친근감으로 어, 대하는 그런 건축 양식이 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서호는 이쪽에서 한번 또 서호를 어, 바라다 보면은 아, 저쪽 산 쪽으로 해서 또 뭐 사찰이 있는 듯 한데요. 예, 사찰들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화창하고 또 어, 산의 그 view와 어, 서호의 강물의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지금 펼쳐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귀여운 아가의 모습도 보여주고요. <laughs> 你好，嘿，你好，小朋友你好， <laughs> 这么可爱， <laughs> 我喜欢你。 아, 중국의 그 아이들이 너무나 귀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아, 서호 부근에 이렇게 지금 많은 나무들이 있는데요. 이 나무들이 너무나 지금, 어, 느낌이 있는 나무들이 많습니다. 아주. 예. 아, 보통 우리가, 아, 흔히 보는 나무들이 아니고, 그 제가, 아, 그냥 나름대로, 어, 좀, 어, 느낌을 가질 수 있고, 어, 좀 더 이렇게 좀, 예, 이렇게 나무들이, 어, 이렇게 공원 서호 주변에 이렇게, 어, 잘 어우러져서, 어, 더 정취를 느끼게 만들고 있습니다. 음, 과연 서호라는 이 장소가, 어, 중국의 유명 명물로서의 가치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저쪽 서호 주위로는, 어, 이렇게, 에, 큰 건물들이 보이고요. 어, 또 항주 도시와 이렇게 어우러져서 서호가, 어, 항주시를 더, 어, 빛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한 도시에 이렇게 큰 호수가 있다는 것은 참 그, 어, 참 자연의 아름다움이 여기에 배겨져 있는 거고요. 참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转嘛，你你转不过去，我估计我我看了这这转的那那新路红绿的。
음. 아, 저는 좀 아이들을 좋아해서, 아, 그 아이가 참 귀엽습니다.
예, 서호 주변을 걸어가면서, 어, 주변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예, 햇빛을 다 가려주는 역할을 해서, 어, 더욱더 그 시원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바람도 솔솔 불고요. 아, 또 그늘을 막 햇빛을 막아줘서 그늘을 좀 이렇게 만들어줘서, 어, 더욱 시원하고, 어, 더 상쾌한 이미지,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유람선도 정박해서 손님들을 태우고, 예, 나무의 모형들이, 예, 가지각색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어, 나름대로 중국에서 유명한 커피숍도 이렇게 여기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앞이 참, 어, 그 이쁜 잔디 밭이 이렇게 있네요. 어, 아, 아주 참 이쁘고, 어, 아주 코지한 그런 잔디의 모습입니다. 어, 여기서 제가 커피 한 잔을 하고, 어, 한번 또 둘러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에 공원, 앞 잔디밭, 아, 공원이, 아, 너무 나지막히 아주 편안하게, 예, 보입니다. 네, 커피숍을 하나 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